안녕하세요. 강남구청장 정순균입니다. 디자인은 시각화된 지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도시의 모습을 보면은 도시의 품격을 알 수 있다는 의미로도 연결할 수 있는데요. 오래된 선진국들의 대표 도시를 보면은 경제력 외에도 도시의 문화를 반영한 높은 수준의 도시 디자인을 갖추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민선 7기 강남구의 모델로 파리 16구를 자주 꼽는데 이곳은 파리 어느 도시보다도 깨끗하고 안전한 지역입니다. 마찬가지로 누구든지 강남에 오면은 뭔가 다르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는 품격 강남이라는 슬로건에 맞게 강남다운 변화를 이끄는 도시 디자인을 구축해 왔습니다. 오늘은 강남만의 특화된 거리 디자인을 주제로 공승호 뉴 디자인 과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뉴디자인과장 공승호입니다.
제가 2018년 민선 7기 강남구청장으로 취임하고 줄곧 강조해온 가치가 바로 배려와 존중입니다. 거리 디자인에 있어서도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품격 강남의 시민의식을 반영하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2019년부터 사람을 위한 안전, 배려, 편의, 품격의 비전을 실천하는 더 커넥트 시티 강남구 공공디자인 진흥계획 5개년 로드맵을 수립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 과장님, 강남구의 공공디자인 진흥계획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강남구는 강남만의 지속 가능하고 일관성 있는 거리 환경 개선을 위해 2019년 강남구 공공디자인 진흥계획을 만들었습니다. 강남구 내 각 지역별 고유 여건과 특성을 반영한 강남구만의 차별화된 도시공간을 만들기 위해 공공디자인 환경거점 37을 선정하고 공공디자인 사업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안전과 편의, 배려, 품격이라는 공공디자인 가치를 담아내기 위해 지역의 문제와 미래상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주민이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기업의 사회적 가치와 연결하는 디자인 사업 전략을 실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민선 7기 강남구는 성장 위주의 급속한 개발 과정에서 다소 무질서하게 조성된 도시 경관을 테마가 있는 공공 디자인으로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는 학동로 빛의 거리, 국악길 유니버설 디자인 거리, 그리고 강남 거리 자체를 미술관으로 꾸미는 미디어 갤러리 조성 사업 같은 테마의 거리 조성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먼저 학동로 빛의 거리 조성 사업에 대해서 짚어주시죠.
네. 과거 주요 상권거리 중 하나였으나 침체된 논현 가구거리의 활성화를 위해 논현역과 학동역, 세관 사거리까지 빛을 테마로 한 거리를 조성했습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500여 개의 가로수 조명과 공중 캐노피, 가구거리의 정체성을 살린 BI 심볼과 레트로의 감성을 살린 트렐리스 장식 조명, 애니메이션 톰과 제리의 익살스러운 모습을 거리 바닥에 표현해 재미를 더한 페이크 섀도우 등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디자인 테마 거리를 조성했습니다. 야간이면 가구점의 불빛이 꺼지고 인적이 드문 어두운 거리가 빛의 거리로 밝아지면서 야간 산책을 다니는 시민들이 늘어나고 코로나로 인해 침체된 상권에도 파란불이 켜지면서 지역과 상생하는 디자인 거리가 되었습니다.
네, 크리스마스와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만은 여전히 코로나 블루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연말 분위기를 한껏 느낄 수 있는 학동로 빛의 거리에서 힐링하시고 더불어 지역 상권에도 계속해서 환한 빛이 비춰지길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국악길 유니버설 디자인 거리 조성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니버설 디자인이란 성별, 연령, 장애 유무에 관계없이 누구나 손쉽게 쓸 수 있는 제품과 사용 환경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개포사동 국악길 조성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바랍니다.
네. 2020년 12월 말에 2차 조성 사업을 완료한 국악길 유니버설 디자인 거리 조성 사업은 국악길 일대 보행가로 환경 등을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개포 4동 국악길은 국립국악중고등학교를 중심으로 뻗은 개포로 22길과 논현로 10길의 명예도로명입니다. 국악인의 꿈을 꾸며 이 길을 다니는 학생들에게는 성장과 미래를 담고 있는 거리이며 개포 4동 주민들에게는 일상의 공간이자 다양한 예술제와 국악축제가 개최되는 전통 문화의 장이기도 합니다. 국악길을 걸리다 보면 끊어진 보행로를 횡단보도로 연결하거나 주차 매너선 등으로 보행자의 안전을 지켜주는 세심한 배려를 발견할 수 있고 걷기 쉼터, 기다림 쉼터, 별빛 쉼터와 같이 주민들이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쉼터가 조성되어 정감 있는 개포 4동 국악길만의 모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021년 2월에 실시한 주민 만족도 조사 결과 응답자의 90.4%가 이 사업이 국악길 거리 개선에 도움이 됐다고 응답했고 주민협의체인 국악길 거버넌스도 구성되어 운영 중이며 2022년도에는 용바람다리 하부 환경 개선, 포이초등학교 뒷길 보행거리 환경 개선 등 안전하고 편리한 보행환경 조성을 위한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국악길 유니버설 디자인 거리에 대한 주민 만족도가 높다니 기쁘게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주민과 지속적으로 협력해 개포사동 국악길을 명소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강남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미디어 갤러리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바랍니다.
네, 강남의 미디어 갤러리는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에게 거리에서 쉽게 영상을 통해 영감과 볼거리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 2021년까지 신사역 앞 다이나믹 그리드, 압구정 로데오역 2번 출구 앞 미디어 스트리트, 청담 사거리의 어반 프레임, 세곡 사거리의 어반 클라우드 총 4개소가 설치되어 있으며 미술관에서나 볼 수 있는 미디어 아트 영상을 선보여 코로나 블루로 인한 정신적인 피로감, 우울감을 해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직접 가서 보니 많은 분들이 거리를 걸으면서 잠깐이라도 영상을 관람하고 사진도 찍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더 다양한 영상들로 관람객과 소통할 수 있었으면 하는데 앞으로의 운영 방향은 어떻습니까?
네, 2022년에는 강남 곳곳을 거리 미술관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4개의 미디어 아트 월에서 미디어 아트 전시를 할 예정인데요. 예를 들어 한류스타 거리에 있는 미디어 스트리트는 K-팝에 맞게 뮤직비디오 전시로, 조형미가 있는 세곡 사거리의 어반 클라우드에는 모션 그래픽 영상 전시로 기획해 각각의 특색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기획 전시를 준비 중입니다. 유명한 작가나 셀럽들의 미디어 아트 작품, 시민들이 참여한 공모전 작품 등 미디어 월 형태와 장소를 고려한 다양한 주제로 전시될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쁜 하루 속에서 예술 작품을 감상할 여유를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거리를 지나며 높은 수준의 미디어 아트를 접할 수 있다니 국민들의 기대가 클 것 같습니다. 공공디자인 진흥 계획에 따라서 우리 구가 더욱 매력적이고 활기찬 공간으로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공과장님, 강남만의 개성이 잘 드러난 사업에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저희가 사업을 추진할 때는 설문조사 등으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지만 미처 당기지 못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의 요구를 더 세밀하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고, 최근에 도시문제 해결 중심의 리빙랩을 도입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리빙 랩이라는 개념이 생소할 수 있는데 우리말로 생활 실험실 정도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사회 문제와 해결 방안을 거주하는 사람들이 직접 찾아내는 겁니다. 삶의 현장을 열린 실험실로 삼아 혁신적 해법을 찾으려는 시도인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까지 수혜자로서 수동적인 존재에 불과했던 주민이 리빙 랩에서는 설계자이자 결정의 주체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리빙 랩에 어떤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까?
네, 리빙랩에는 거주민과 지역 상인, 유관기관 관계자 등 지역과 이해관계가 있는 모든 사람이 자발적 신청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20대부터 60대 이상까지 다양한 연령층, 다양한 직업의 지역 주민들로 구성됐는데 참여자들 대부분이 지역에 오래 거주한 분들이라 지역에 대한 애정도 각별했고 지역의 특성과 주민들의 요구를 잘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점들 덕분에 지역 과제 발굴과 해결 방안 제안에 있어 다양한 수요자의 요구를 보다 세심하게 반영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참여자들은 3, 4주 간격으로 모여서 6명 단위의 소규모 그룹을 구성해 자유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팀 토론을 통해 지역의 과제를 발굴하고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한 후 그 결과를 리빙랩 전체 참여자들과 공유하고 과정을 거쳐 거리 디자인의 밑그림을 그렸습니다.
네, 2021년은 우리 강남구 사업에 주민참여 리빙랩을 도입한 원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빙랩 운영을 통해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겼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강남의 랜드마크가 들어설 현대차 GBC 공사장 동측 일대의 환경 개선을 위해 지역 상인, 거주민과 함께한 리빙랩으로 그 첫걸음을 떼었고 주요 거점 3개소인 한강 잠원지구, 대치동 학원가 세곡천 일대의 환경 개선 디자인 설계를 위한 리빙랩을 통해 주민참여 리빙랩 운영의 초석을 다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현대차 GBC 공사장 동측 거리 디자인은 지난 5월 시설물이 실제로 제작 설치되면서 참여 주민들에게 소중한 경험을 제공해드렸고 삭막하고 침체되었던 공사장 일대가 많은 사람들이 찾는 즐거운 산책로, 아기자기한 포토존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렇군요. 리빙랩 워크숍에서 서로의 의견을 공유하는 과정은 여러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민선 7기 강남구는 지역사회, 시민, 기업이 함께 참여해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CSV 사업도 추진하고 있는데요. CSV란 Creating Shared Value의 약자로 기업이 수익 창출 이후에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 활동 자체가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면서 경제적 수익을 추구하는 활동입니다. 공공의 이익과 구성원의 이익이 상생하는 진정한 공유가치 창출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으로 테헤란로 세상의 모든 벤치와 논현 가구거리 일대를 갤러리로 만드는 아트프라이즈 강남 로드쇼가 있습니다. 먼저 테헤란로 세상의 모든 벤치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바랍니다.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시민과 기업이 함께 제작한 벤치를 강남구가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80% 이상 업무 중심지이며 머물 수 있는 공간과 거리 특색이 부족한 테헤란로에 보행자들이 잠시 쉴 수 있는 공공의 여유 공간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인데요. 도시건축가 유현준 교수님이 참여한 프로젝트로 환경과 안전 등의 사회 문제를 기업과 시민, 지방정부가 거버넌스를 구성해 함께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지속 가능한 도시를 위한 진정한 공유가치 창출 사업인 거죠. 총 15개 벤치가 테헤란로에 설치되어 있으며 강남구 전역으로 확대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시민과 기업, 우리 구의 가치가 함께 성장하는 상생의 선순환을 만들어가는 것이 앞으로 강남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논현 가구거리 일대에서 진행되는 아트프라이즈 강남 로드쇼도 공유가치 창출 사업 중 하나죠.
네, 그렇습니다. 논현동 가구거리는 한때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가구를 찾는 사람들로 붐비던 강남의 대표 상권이었으나 온라인 쇼핑 등으로 가구거리를 직접 찾는 수요가 급격히 줄면서 상권이 침체됐습니다. 강남구는 미국 그랜래피즈의 작은 지역 축제에서 시작해 현재는 세계적인 주민 참여형 아트 경연대회로 성장한 아트프라이즈를 미국 외 지역 최초로 논현 가구거리의 특성에 맞게 재구성한 아트프라이즈 강남 로드쇼를 강남구와 지역 주민, 민간기업이 협력하여 추진했습니다. 18세 이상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열린 예술 경연대회로 작품 보러 왔다가 가구도 보고 가구 보러 왔다가 작품도 볼 수 있는 특별한 전시회입니다. 올해 3회째를 진행했으며 코로나로 인해 대부분의 행사들이 축소 또는 폐지되는 상황에서도 방역 수칙을 지키며 팬데믹 시대에 축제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었으며 2020년 32,728명의 참관객에 이어 올해 82,832명이 참여하여 성황리에 행사를 추진하였습니다.
네, 아트프라이즈 강남 행사가 논현 가구거리뿐만 아니라 강남구 전역에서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로 확대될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과 기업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은 강남의 감성과 가치를 담은 강남만의 거리 디자인 사업에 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공공 디자인은 도시의 경쟁력입니다. 도시의 품격을 담은 세심한 공공 디자인이 주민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 브랜드 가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강남이 대한민국 대표 도시를 넘어서 세계적 명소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사람과 문화 중심의 공공 디자인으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강남구의 다양한 주체들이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며 만들어가는 도시 디자인이 강남구의 지속 성장을 이끌 것입니다.
강남에 사는 게 자랑이자 긍지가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공승호 뉴디자인 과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언론 속 강남 소식을 간추린 순균 씨의 네 줄 요약입니다. 강남구가 지난 10일 강남구민회관에서 명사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정재승 카이스트 교수가 로봇과 인공지능의 미래에 대해 강연했고 인공지능 체험존과 로봇을 직접 만들어보는 코너가 운영됐습니다. 강남구가 지자체 최초로 전문 의료기기를 활용해 노인성 질환의 예방과 관리를 돕는 웰에이징 센터를 16일 삼성동에 개소합니다. 이용 대상은 60세 이상 강남 구민이고 동주민센터로 방문 접수하거나 전화 신청할 수 있습니다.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마친 수험생과 학부모를 위한 대학 입시 정시 전형 설명회가 온라인에서 열립니다. 13일부터 15일까지 강남인강과 강남구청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입시 전문가들의 강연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2021 대청골 빛예술제가 11일부터 25일까지 일원동 에코파크에서 열립니다. 예술제는 점등식과 불꽃쇼를 시작으로 난타, 재즈밴드, 통기타 공연으로 이어집니다. 한 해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힐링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